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내기부 골프. 자, 우리 또 몇 번째야? 네 번째인가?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하면서 대부분 다 남자 골퍼들이라 아, 여성 골퍼를 조금 섭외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는데 아, 섭외를 못했어요. 그런데 저희 지근거리에 여성 골퍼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내기부 골프 가볍게 내기해서 기부하자. 자, 네 번째 게스트. 사실 저희와 함께 팀을 이뤄서 일을 하고 있는 김우진 강사 겸 엠씨 겸 쇼스트. 쇼스트 망했지 이제.
네.
<laughs> 자, 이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우진 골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포스코의 여자 김우진입니다.
포스코의 여자.
<laughs> 네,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전라북도 지역에서 엠씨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안녕하세요.
저, 전라북도 지역이에요?
반갑습니다.
여기 또 충청도도 가던데.
아, 맞아. 추, 그 서산과 논산을 휘어잡고 있는 엠씨 김우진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작아.
<laughs>
자, 바운드를 자기 좁혀 좁혀.
음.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도 가능한 김우진입니다.
자, 뭐 내비골프 잘 알잖아요.
너무 잘 알죠?
네, 그러면 이제 할 텐데, 자, 우리 핸디 확인하고
아, 근데 이게 조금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아시잖아요.
제가 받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어, 제가 원래 스크린 싱글 필드 백돌이었거든요.
말이 많네. 생각보다 자기가 자기 무덤을 자꾸 파는 스타일이네.
아, 근데 요즘에 골프 연습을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약간 핸디를 약간 두 개 정도만 더 줄 수 있으면,
<laughs> 네. 누가 보면 나는 연습을 많이 하는 줄 알겠어요, 여러분들. 저도 오랜만에 골프 채 잡아요. 촬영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두 개 정도만 더 주시면.
그거는 본인 사정이죠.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핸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내 핸드폰.
핸드폰 갖고 오시고. 저 학실버요.
잠시만요. 아직 로그인 못했어요.
학실버 좋아. 지금 학실버 덕분에. 네. 저는 그럼 로그인 하겠습니다. 학 브론즈야?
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두 타 차네? 지금 학실버 학 브론즈면 저랑 두 타 차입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어, 두 타 차.
아, 두 개 정도만 더 주실 수 있으면 제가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어, 맞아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팀끼리 골프도 치고 해서 저희 치려고 하는데 두 개 하면 무조건 예, 그냥 진다고 저한테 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제가 네 개.
네 개!
그 대신 멀리건 없이.
멀리건 없이.
멀리건 없이 네 개로. 그리고 좀 쉬운 대로 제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쳤던 우리 대금 연주자 이찬선님과 쳤던 솔라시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아시죠? 오만 원?
준비해왔습니다. <laughs> 혹시 질 거라고 예상하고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기부 골프 시작하겠습니다. 짝짝짝.
짠!
좋아, 좋아. 자, 첫 여자 게스트. 하지만 여자 게스트 같은 느낌이 아닌.
팀원.
아, 자, 우리 다른 여성 골퍼들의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댓글에 누가 썼던데 저도 해보고 싶다고. 누군지 밝히셔야죠. 그냥 하고 싶다고 하면 어떡해. 키보드 워리어. 우, 직접 와야지.
여자면 아무래도 선정 확률이 좀 높아지나요?
아, 그렇죠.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여자 골퍼분들 신청하세요. 여자 골퍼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중고차 트러스트 시대 개막 티카.
내기부 골프. 내기부 골프.
근데 진짜 뻥이 아니라 어제 잠을 못 잤어요. 긴장돼가지고.
그거 저기서 주무세요. 아, 첫 샷이니까 가볍게 그냥 부드럽게 돌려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첫 샷이라고 하기에 아까 연습 너무 많이 하시던데.
골프는
<laughs> 샷. Good shot.
됐어요. 전 쳤습니다.
어.
가볍게 이백십팔. 지금까지 내기부 골프 중에서 가장 편하구만. <laughs> 어이쿠, 잘하네. 힘이 잔뜩 들어갔네. 오!
아.
<laughs> 참 뭐야.
원래
아, 벙커 안 들어갔어. 벙커 안 들어갔어.
어, 근데 라운드 룰이 어떻게 돼요? 벙커 들어가면 저기서 쳐야 돼요?
어, 그러죠.
아, 그래요?
어, 어, 그건 돼요.
안 들어가야 되겠네. 뭐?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빼고 치셔도 괜찮습니다.
아, 페어웨이 벙커만?
음, 러프예요.
러프에서 쳐야 돼요?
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런 거 안 해봤는데.
편하게 치세요. 네 개니까.
그 여기서 쳐도 돼요?
네, 치세요. 저 양반장님이랑 쳤으면은 저 러프인데요.
그래서 양반장님이랑 같이 골프 안 쳐요.
아이고, 잘 치는데? 아, two on 했잖아. 아, 근데 러프를 치라고 해야겠는데. <laughs>
왜 되지? 이게 되네.
생각이 없어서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유.
지금 웃은 거죠?
아니, 놀래가지고. <laughs> 놀래가지고요. 어이.
뭐 하는 거지?
아니, 좌측, 아, 아, 점이 나왔어. 그럼 이게 공 안 빠지나?
좀 앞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구멍 앞으로. 아, 저 이런 사람이랑 저 섭외했네요. <laughs> 세정.
헷!
세정. 잘 쳤네, 생각보다. 첫 홀인데.
어, 돌아서 안 오네.
퍼팅 이하기잖아요.
아, 맞네. 아, 진짜 오랜만에 쳐가지고.
들어간다고? 어, 안 들어갔어.
안, 아니요, 안 들어가는데요.
<laughs>
<laughs> 들어간다고 뭐야? 안 들어가는데요? 한타를 잡았습니다.
나이스 파.
전반전에 그냥 콜드로 끝낼게요. <laughs> 그래도 뭐, 귀, 뭐 어제 뭐 잠을 설쳤다 뭐 이런 얘기 한다는데 생각보다 잘 치는데 보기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첫 끝발이 개끝발일 수 있잖아요.
내기부 골프.
오, 나이스. 어, 드라이버 잘 치네.
그, 괜찮네. 페어웨이네. 밟았네.
아, 파파이브인데.
뭐 파파이브인데 뭐 <laughs> 이걸 하려고요? <laughs> 뭐 그렇게까지 해.
아, 이글을 놓쳤네.
아, 이거 바로 살 것 같은데 조만간 이제 <laughs> 바로 살 것 같은데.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알고 있어요.
뭐 다를 때는 모르고 탔나? <laughs> 다 알았는데 타지. 오, 우드 잘 치네. 우드 잘 친다.
예.
지금 이 정도 컨디션이면 올릴 수도 있거든요.
기부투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지만 올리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죠. 상대를 보고 전략적으로 하는 건데 그냥 따복따복 파만 해도 되기 때문에.
아, 참나.
방향 바꾸는 거 돼요?
아니요? 그게 왜 돼요?
다 됐었는데 또 그렇게 하면 이길 것 같죠? <laughs>
아니, 왜 스크린에서도 에이밍을 하셔야지.
아, 예, 예. 아이씨, 구찌에 당했구만.
기부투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구나.
오른쪽이 페널티 구역이라서.
이길 것 같죠? 이것도 살짝 깠는데. 올라가자!
아니, 근데 이게 사장님이랑 치니까 구찌를 많이 넣기가 좀 그렇다.
굴더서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끝나고 잡들이 당할 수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편하게 하면 돼요.
구찌 해도 돼요?
어, 구찌 돼요. 예.
마음껏?
어? 구찌 하면 이길 것 같죠?
아! 제발, 선생님!
그 지난번 이창선 그 대금연주 하더만 자꾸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을 보고 칠만도 한데.
왼쪽을 보고 칠만도 한데.
오, 잘 쳤어. 뭐야?
아,
오케이 될 뻔했어. 씨. 제가 이제 어프로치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프로치 제게 아니어가지고 이거 하우스채라 어프로치 이슈가 좀 있어요. 제가. 그렇지, 채 못하는 게 어프로치야. 하지만 나쁘지 않다.
불운의 기운인데.
뭐라고?
불운의 기운인데 이게 떨어졌어요. <laughs> 아래로 갑자기.
아, 그런 그 미신 좀 믿는 스타일이에요?
예.
<laughs> 완전.
<laughs> 크리스찬인데, 크리스찬인데 응답이, 빠른 응답이 필요할 때는 그쪽도 약간 좀 의지하는 편입니다.
아, 그렇게 하면 이길 것 같죠?
어, 왜 안 들어가지?
우와,
왜 안 들어가지? 이상한데 왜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가게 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닌데?
저, 도대체 누구랑 얘기를 하고 누구한테 묻는 거야? <laughs>
아, 왜 안 들어갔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완벽한 봇이었는데?
저는 또
지금까지 모든 어른들도 다 존댓말 썼거든요. 혼자 지금 반말 계속.
아, 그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우, 쉽다 쉬워 오늘.
왼쪽으로 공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오씨, <laughs> 길게 쳤어. 와, 한타 잡았고요.
내기부 골프.
아, 미치겠네. 어, 갑, 갑자기 몸이 일어나기 시작했어. 화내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아요.
아, 레이디티보다 뒤쪽에 계셔가지고.
화내지 않아요.
<laughs> 아, 기분이 좋네.
어? 먼저 연습, 연습 좀 하고 있을게. 쉬어봐요.
아, 좀 비켜주세요. 어, 잠시만요.
왜 잘 치는 거예요? 와. 러프! 그렇지.
에이.
Bunker.
아, 미치겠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
아, 마음껏 웃을 수가 없어.
나이스 아웃.
됐어.
Double par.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굿즈를 함부로 못하고 이렇게 실컷 웃을 수가 없는 걸 보시는 분들 <laughs> 아니 보시는 분들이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어른의 삶입니다.
실컷 웃으셨어요.
이게 비즈니스고 이게
지금까지 사람 중에서 가장 많이 웃고 가장 많이 말 많이 하고 가장 많이 웃자고 있어요. <laughs> 잘 친다 오늘.
호호호호호호호호 서! 왜 가냐? 예.
어, 그런 거 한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아까 첫 판 하고 나서 막 여기 가서 하시던데 그런 거.
저는 하죠. 다, 게스트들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내기부 골프.
Nice good shot.
됐어요. 드라이버만 잘 맞네.
어, 근데 드라이버 진짜 잘 친다. 오, 드라이버 너무 좋네. 부럽다.
여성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아, 전 무너지면 드라이버부터 무너져가지고. 아, 이게 뭐야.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드라이버 망샷이야.
어, 그 페어웨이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긴장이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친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왜 그러죠?
몰라요.
사람 가리시나요?
하물며 제가 지고 있는데도. <laughs> 어, 잘 치고 있어. 생각보다 보기 플레이어야.
아, 너무 먼데?
생각보다 지금 평상시부터 잘 치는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세요? <laughs> 원래 스크린 싱글인데.
아, 좀 이상해요 오늘. 머리를 들어요. 어, 엄청 센 것 같은데?
어?
Cheers. 승리를 위한 cheers.
아니요. <laughs>
내기부 골프.
이거 잘 쳤네. 이거 잘 쳤어. 자신 없게 쳐야 되네.
퍼터 감을 너무 모르겠어. 오랜만에 치니까.
오!
퍼팅 이어가기.
내기부 골프. 아, 이거 좀 밀렸어요.
나이스.
어, 오비인가?
벙커. 어머.
지금 몇몇 사람들이 제 거 영상 보시고 너무 못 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소문을 내가 들었어.
아, 드라이브.
도전하세요. 자신 있으면 도전하시면 돼. 실제로 그런다고 하더라고. 내 <laughs> 영상 보고 너무 못 친다고. 아!
오, 한 번 더. <laughs> 잘 쳤는데.
아! 뭐 비둘기 날아가는 줄 알았네. 아, 우리 잘 치네. 휘우, 뚝 떨어집니다. 육십오.
나이스.
드디어 돌아왔구만. 돌아왔구만. 아, 벙커 두 번 들어갔는데 이거 바로 막으면 대박이에요. 아, 함성 없죠. 박수만 있죠. <laughs> 함성 없죠. 박수만 있죠.
우! 셀프 박수 환호.
오우씨, 파할 것 같은데. 아, 벙커 두 번 들어가고 바로 막았어요. 아,
아, 근데 이번 홀 진짜 잘, 잘하셨네.
잘했습니다. 좀 미스테리한데 어떻게 계속 동타지? <laughs> 아, 아까 양파 하나가 컸네. 어, 양파를 이렇게 계속해. 아, 파쓰리에서. 자, 이번에 잡아, 이번에 한타 잡습니다. 내기부 골프.
Good shot.
자, 추아! 어?
Nice. 안 맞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을 보고 칠만도 한데.
왼쪽을 보고
백만도 아닌데.
그 유명한 명언이죠.
드라이브 이상한데? 왜 안 맞지?
어, 잠깐만. 전반이 몇 개 안 남았어. 점수를 못 벌렸어. 오케이. 어, 지구야, 미안해. 지구를 자꾸 때려요. 어, 우드 이렇게 잘 치노. 이쯤 되면 왼쪽을 보고 칠만도 한데. <laughs>
제 갈 길은 알아서 제가 가볼게요.
예, 예. 예, 그렇게 하십시오.
Nice out!
잘 치고만 있는데.
나이스.
좀 친절, 좀 친절한 것 같죠, 지금? 스코어가 많이 안 벌어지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친절해. 지금 해볼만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이 정도만 유지하면서 내가 조금 무너주길 바라는. <laughs>
아까처럼 양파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하고.
게스트에 대한 배려. 여러분들 도전하세요. 배려해드리겠습니다.
어, 잘 못 쳤더니 여기 힘이 없네.
<laughs> 이 내기부 골프 나온다고 잠을 못 자는 것도 너무 웃겨.
어,
아, 잘 칩니다.
안 맞았어. 잘 못 맞았어. 괜찮아. 난 어프로치를 잘하니까. 큰가? 저, 어. 어떻게 거기 딱 떨어진대? 아, 이 거리 내가 좀 자신 없는 거리인데.
굴려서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laughs>
아, 내가 좀 자신 없어 하는 거리.
오케이! 자신 있는 거리는 몇인데?
사십 안쪽?
사십, 별 차이가 없는데. <laughs>
이게 크거든요.
정확히 사십 안쪽을 쳐주시군요. <laughs> 정확히 사십 안쪽을. 여기서 점수 좀 좁히고 가겠습니다.
굴려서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전반에 잡아놔야지. 그래, 후반에 똥줄 타게. 저 튀, 저 치기 전에 공이 몇 번씩 닿는데요.
왜?
<laughs> 자꾸. 그거 벌탄대요.
그 원래 닿으면 안 돼요?
아, 벌, 무조건 벌타예요. 달 때마다 벌탑니다.
김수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약간 그,
떨리면 계속 벌타요.
약간 비벼줘야 잘 맞던데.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이상하네. 음, 역시 센 것 같은데?
많이 센 경향이 있네. 뭐, 뭐 했지?
정도 보시면 됩니다.
보기?
예.
<laughs>
나이스?
아, 퍼터 이슈가 좀 있네, 지금.
내기부 골프.
오, 나이스.
아, 지금 나이스 아니야. 퍼터 이슈가 좀 있어서 퍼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프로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굴려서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어, 살기를 느꼈어. 뭐야.
오, 잘, 잘 치는데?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저를 가르쳐주신 박지훈 프로에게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
어, 다음번 게스트 프로님 어떠신가요?
김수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이런데 치겠어요. 지금 제가 이슈가 많은데.
아, 여기 탔어.
그, 그것도 벌탄가요?
아니요. 걸리적거리는 거죠. 벌타가 아니라.
굴려서
아, 스트레스.
세 컵 받습니다.
스트레스, 내기 골프에서 스트레스 받는 거 한 번도 안 받은 적이 없어.
오, 뭐야.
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왜 안 들어가?
와, 큰일 날 뻔했어. 여러분들 세상에 편한 상대는 없습니다. <laughs>
허허. 어, 됐다.
Nice par.
놀랐네.
아, 못 넣으면 또 벌어지는 거 아니야.
어, 퍼터 어려운데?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Concede bogey.
내기부 골프. 집중! 됐어. 집중.
나이스.
집중. 사실 조금 쉽게 본 거 있습니다, 제가. 집중.
아, 드라이버가 마음에 안 들어, 하나도.
아, 여기 지금 드라이브 이슈가 좀 생겨줘야 되는데, 여기.
생겼잖아요.
아니, 거리는 뭐 어차피 안 나가니까 갖다 치고 따박따박 잘 가잖아요. 와, 뒷땅을 많이 쳤네요. 하지만 거기 멈춰줘. 좋았어. 오케이.
아, 선생님. 왜 이런 일이 벌어졌지? 괜찮아. 내가 잘하는 거리예요. 어프로치 할 수 있어. 야!
Area. 아, 드디어 탈출을 했습니다. <laughs>
퍽.
어? 어, 잠깐만, 이거 괜찮아. 너무 이 골프 하나에 인생 거는 거 아니야? <laughs>
왼쪽으로
아, 세네. 왜 이렇게 세지?
Concede bogey.
퍼팅 이슈가 좀 있어. 하지만 여기는 이미 일곱 번째 샷이어서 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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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샌디.
굴려서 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Double par.
왜? 아, 해저드에 빠졌구나.
두 번 빠졌었어요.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마콜. 내기부 골프.
좀 당겨졌는데 조심해야 돼.
아.
전반이 끝나가는데 한타밖에 못 잡았어.
아.
<laughs> 손 초조한가?
아. 혹시 게스트 중에 양파 한 사람이 있나요?
많아요.
아, 많아요?
어.
아, 마음이 좀 한결 가볍구만요.
저, 저 처음에 양파 몇 개 했죠? <laughs> 양주가랑 둘이 돌아가면서. 최근에는 없었어요. 우드 좋네. 우드 좋아. 그냥 애지간하면, 애지간하면 우드로 공략을 하는 것이. <laughs> 우드 좋네.
어, 근데 육십 미터 자신 없어.
이쪽 페어웨이가 짧아. 그지? 정확하게 떨어져 줘야 돼. 아, 그린이요.
뭔 말 하시는가 했네.
스스로 구찌를 주고, 스스로.
페어웨이가 짧아서 러프에 갖다 놓으신 건가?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사십오 미터입니다.
골프가 네 인생의 전부인 거라고 생각해? <laughs>
아, 개인적으로 육십이 제일 자신이 없거든요.
그럼 저한테는, 아, 아니요.
왜요? 그렇게 한심한 웃음을 이렇게 보이시나요?
한심한 웃음이 아니라 기쁨의 웃음인데 저한테는 호재죠. 오! 잘 뛰었어. 잘 뛰었어. 왜 되지?
뭐지?
럭키. 기부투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밥주걱으로 밥을 퍼듣기 골프를 치시네요.
그래서 concede 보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아까 공이 한참 붙어가시던데.
쭉 밀어주니까. 벌타 아니잖아요.
내기부 골프.
한타 잡, 아, 한타, 어, 동타야? 이 두 개가 맞았던 것 같은데, 역시 핸디는 <laughs> 정확해, 생각보다.
어!
좋았어. 좋았어.
오늘 퍼터 이슈가 좀 있는데. 왜 저게 안 들어가지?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번 아시죠?
자기가 치면서 왜 나 구찌, 나를 구찌하는 거지?
아, 왜 안 들어가졌지?
그쪽으로 치던데, 오른쪽으로.
아! 나 오늘 놀래라. 아우, 됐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전반 한타차
엄청
세 타를 앞서가고 있네요.
네.
<laughs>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후보.
후반전에 이제 제가 정신 차리고, 여러분 쉬운 상대는 없어요. 어, 예, 진짜 진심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반전 끝!
내기부 골프 좋아 좋아.